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도도 따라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너그러우신 하나님, 여름방학 동안 저희가 아무 일 없이 즐겁게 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학기에도 건강하고 신나게 보내게 도와주세요. 또 여름방학 동안 저희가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저희가 서로 용서해 주듯이 하나님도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한번 잘못한 것은 다시 잘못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제 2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2학기에는 더욱 성장하고 지혜로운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뜨거웠던 여름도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여름 동안 저희를 더위에서도 장마에서도 건강할 수 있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언제나 감사하는 우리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